네, 이제 다 챙겼습니다. 아, 올라가 볼게요. 아, 힘드네. 아, 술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힘드네요. <laughs> 네, 이제 칼블록 다 찍고요. 실외기 자리 하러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실외기 위치가 아주 좋네요. 예. 근데 이게 시스템 에어컨이어가지고 이 안에가 문제예요, 문제. 아하, 가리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 안에는 이쪽으로 붙어 있어가지고, 예, 골치 아프겠네요. 아무튼 우쪽부터 해볼게요. 올라가서. 예, 잘 해봐야죠. 근데 이게 배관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아, 시스템 에어컨이 이게 문제야, 항시. 배관 이게 벽 쪽으로 딱 붙어 있으니까. 이거 실외기 위치는 상당히 좋아요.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무튼 해볼게요. 어떻게 잘 해볼게요. 잘. 부분 제거 시공이고요. 예, 샤시가 붙어줄 수 있도록 깨끗하게 긁었어요. 샤시, 콘크리트, 예, 실리콘이 붙어줄 수 있는 피착면을 다 만들었습니다. 예, 여기 조인트도 그렇고요. 조금 남아있어요. 조금 부분 제거니까. 예, 잘 보이시죠? 근데 이쪽 여기가 문제네요. 이게 맞닿았어요. 맞닿았어. 지금 이게 배관이 샤시하고 딱 만나 있습니다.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샤시하고 좀 떨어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무튼 해볼게요. 여기 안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를 맞닿아 있으니까. 아, 일단 이렇게 지저분한데 위에는 붙일 수가 없잖아요. 일단 여기도 좀 끌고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예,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긁어놨고요. 이쪽 다시 끌고 보여드릴게요. 예, 이 안쪽도 최대한 긁었습니다. 조심조심 해가지고. 아, 이게 딱 가리고 있으니까 이 시스템 에어컨은 이게 문제예요. 에어컨 이 샤시하고 딱 만나 있어서 어떻게 안 됩니다. 이 시스템 에어컨 하기 전에, 예, 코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테리어 세대들은요. 아무튼, 예, 사진 찍고 웃다바 시공할게요. 예, 아, 이 밑에 가면 또 만났는데 아무튼 하는 데까지 해볼게요. 최선을 다해서. 네, 웃다바는 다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조인트도 여기까지 해놨고요. 여기까지. 예, 이 화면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제 시력이 안 좋아져서 그런가요? 이게 딱 붙었어요. 배관이. <clears throat> 여기도 안쪽에 최대한 해줬고요. 긁어서. 자, 일단 저 아래가 문제인데 일단 내려가 볼게요. 아래 탑바로 사진 찍고 갈게요. 네, 여러분들이 구조를 잘 알 수 있게, 예, 한번 크게 찍어 드릴게요. 예, 이런 구조예요. 저는 지금 실외기 위에 서 있고요. 예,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여기가 문제입니다. 여기 아, 딱 붙어 있어가지고 일단 내려가서 아래 타파 해볼게요. 네, 부분 제거 시공이고요. 최대한, 예, 피착면을 만들었습니다. 샤시 콘크리트 백 퍼센트 제거하는 건 아니에요. 예, 실리콘이 남아있어요. 예, 부분 제거 시공이라 샤시 콘크리트, 예, 실리콘이 붙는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자, 보이시죠? 네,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실리콘이 붙는다. 여기는 예, 최대한 테이프를 낀가 가지고 예, 공간을 조금 만들었어요. 딱 붙은 거. 예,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째저째 해볼게요. 잘 안 들어가는데 일단은 어떻게든 해볼게요. <laughs> 샤시도 잘 긁어놨어요. 예, 잘 안 보이네. 아, 이거 손가락 한마디? 예, 아무튼 간신히 제껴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 되니까요. 어떻게든 해볼게요. 자, 여기 조인트도 긁어놨고, 음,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힘드네요 진짜. 아, 부분 제거라도 여러분들 우습게 보이죠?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만나기 어려워요. 아, 여러분들 못 만나요, 못 만나. 이 부분 제거 시공도 <laughs> 이것도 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이만큼도 찾아보세요. 다 보여달라고 해보세요. 제거되어 있는 거. <laughs> 여러분들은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만큼 하는 사람도 대한민국에 다섯 명도 안 돼요. 다섯 명도 안 돼. 통 털어가지고. 저도 보질 못했어요. 이 일을 하는데도. 저도 한번 다 제거되어 있는 거 다 요구해 보세요. 제가 진짜 부분 제거만 진짜로 계속 한다고 해도, 완전 제거를 안 하고 부분 제거만 한다고 해도 다 올립니다. 다. 왜? 이만큼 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막다빵 이, 그게 일하는 걸로 보여요? 이 실외기 자리 안 하고 칼블록도 안 보고 밖에 그냥 색칠만 셀사하니 후딱 서너 시간에 몇십만 원씩 버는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러니 대한민국은 사기 안 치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저같이 일하면 죽어도 돈을 못 벌고 그냥 한 서너 시간에 색칠 대충 해불고 돈 주세요 이래야만 돈을 버는 거예요. 이 판이 지금 잘못돼도 엄청 잘못된 거 아니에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돈을 못 벌고 대충 몇 시간 실리콘 페인트 색칠하듯이 색칠 해보고 돈 주세요 해보면 떼돈 벌고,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먼저 잘 알아야 되는데 왜 실리콘을 쉽게 생각할까요? 이게 엄청난 기술인데 코킹이. 예, 첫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못이죠. 그래서 아무나 저는 상대 안 합니다. 아무 분들이나 일 안 받아요. 예, 받을 가치를 못 느끼거든요. <laughs> 예, 아무튼 해볼게요. 예, 사설이 길었어요. 사진 하나 찍었네. 예, 부분 제거든 올 제거든 완전 제거든 진짜로 하면 매일같이 일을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겠죠? 먹고 살려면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액션캠 달고만 있으면 다 찍어요. 다 찍어. 내 같으면은 부분 제거만 해도 다 찍어 올립니다. 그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달고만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겠어요? 예, 왜 없겠어요? 이 부분 제거 요만큼 하는 영상도 왜 없겠느냐 말이죠. 예. <laughs> 잘 생각들을 해보세요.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잘 보이시죠? 예. 쓰레기 들고 나갈 거고요. 아, 예, 굉장히 어려웠고요. 예, 그냥 테이프 빼니까 이제 붙었죠. 자, 안에 잘했습니다. 이 수매가 조금 어려웠어요. 예, 워낙에 협소하니까. 예, 그래도 다 했어요. 자, 두껍게 쌌습니다. 오. 자, 그럼 사진 찍고 나갈게요. 저기 방범창 붙이러 가야 돼요, 오늘. 예, 그때 했던 거 옥탑방. 자, 여기 아랫부분 잘 찍어 드릴게요. 아, 코앞구멍도 막았어요. 예, 코앞구멍도 막았고, 이 찍기가 어렵네, 이게. 요, 요 부분이에요. 네, 여기 연결 보이고. 아, 아무튼 잘 됐습니다. 쓰레기 줍고 나갈게요.